어, 간단하게 어, 그 소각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드럼통 소각로 같은 경우는 어, 비가 오고 그러면은 녹이 슬어요. 그리고 또 어, 여기 잠깐 보시다시피 이 보도블록으로 소각로를 만들다 보면 이렇게 군데군데 그 열 때문에 이렇게 블럭이 파손이 되고 이렇게 쓰다 보면은 너무 지저분하게 돼서 어, 이거 뭐 농자재 같은 그런 뭐 물건 같은 거 간단한 거 이거 잡초 같은 거 소각하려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어, 이 개집을 전에 만들었었는데 어, 이렇게 약간 사십 킬로그램 그 시멘트하고 모래 섞인 몰타를 한 열두 포 사가지고 이 안에 잠깐 걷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스티로폴을 이용해서 어, 좀 공간을 좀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저 스티로폴을 제거하게 되면 아, 아마 바닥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철근으로 이렇게 예, 공기가 순환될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여기 그 샌드위치 판넬로 거푸집을 만들었는데 어, 요것도 이제 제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농사 짓는 그 비닐을 좀 그 사이사이에 예, 넣었어요. 그래서 어, 또 혹시 이게 이동이 될 수 있으면 어, 혹시 그 이동 때문에 아니면 뚜껑을 덮어 놓으려고 이 세 군데에 여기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철근을 이렇게 넣어 놨거든요. 한번 살짝 영상을 한번 예, 돌려보겠습니다. 예, 이쪽 부분에서 어, 제거가 되면은 약간 다 스티로폴을 그 제거하고 이 안에 시멘트 부분을 약간 입구를 또 이 바닥도 스티로폴을 이쪽도 스티로폴을 제거해서 조금 약간 그 견고하게 예, 만들려고 했고요. 그리고 혹시 뭐 화재가 날 것 같은 것을 대비해서 항상 그 옆에는 이렇게 어, 물을 항상 이렇게 뿌려줄 수 있게끔 조치를 했어요. 그래서 어, 물론 요새 산불이 많이 나긴 하니까 그런 것 각별하게 조심하면서 어, 항상 불 옆에 사람이 항상 대기해야 될 수 있을 것 같고, 예, 그렇습니다. 여하튼 어, 나중에 이걸 어, 판넬을 제거한 다음에 영상을 한번 더 올려보겠습니다.